내레이션 MBC 일일드라마 태양을 삼킨 여자 46회. 전노민의 충격적인 고백과 반전의 연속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회차는 백설희의 충격적인 이중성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백설희가 괴한 앞을 막아서며 백설희 나의 엄마야. 다시 내 딸 건드리기만 해봐. 민세리를 구하기 위해 괴한에게 뺨을 맞으면서까지 목숨을 건 백설희. 내 딸 건드리지 말랬지. 세리야 도망가. 라며 절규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백설희와 모태주가 함께 꾸민 거짓 연극이었다는 충격적인 반전. 과연 백설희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백설희가 민세리를 안아주다가 뒤돌아서며 정색하는 장면. 내레이션 다음날 연고를 가져온 민세리를 웃으며 안아주던 백설희. 하지만 민세리가 보지 않을 때는 차가운 표정으로 돌변하는 모습에서 그녀의 이중적인 면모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런 상황을 모르는 민가에서는 또 다른 갈등이 폭발했습니다. 민경채 루시아가 때린 거야. 이래서 내가 안 된다고 한 거야. 주제에 누굴 계도해. 민세리 그만 좀 해. 큰언니가 뭘 안다고. 그런 사람 아니란 말이야. 사람 모함하지 마. 무슨 자격으로? 내레이션 민세리가 온 것을 본 민경채는 루시아를 의심하며 분노했지만 민세리는 오히려 백설희를 강력히 옹호했습니다. 민세리 기분이 너무 이상해. 가슴이 울렁거려. 눈물도 나고. 마음이 아파. 내레이션 민수정에게 복잡한 감정을 토로하는 민세리. 그녀의 마음속 혼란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백설희와 문태경 사이에서는 묘한 신뢰관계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백설희 아무도 모르는 부모님 얘기를 왜 나한테 했어? 문태경 그쪽을 믿고 믿고 싶으니까. 내가 상처를 드러내도 소금 뿌리지 않을 사람인 걸 아니까. 난 믿고 싶은 사람 끝까지 믿을 거야. 내레이션 문태경의 진솔한 고백과 동시에 민지섭이 가져온 위조 계약서를 둘러싼 치밀한 계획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문태경과 백설희는 민경채와 김선재가 위조인 줄 알면서도 문제 삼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민두식, 특히 백설희와 문태경의 다정한 모습을 본 그는 마침내 폭탄 선언을 하게 됩니다. 민두식 살면서 내 거라고 점찍은 걸 한 번도 뺏긴 적이 없는데 질투심을 드러내며 백설희에게 저녁 식사를 제안한 민두식. 그리고 민경채에 대한 과거 얘기를 꺼내며 결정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민두식 나 때문이야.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랑 찢어놨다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는 꼴을 못 보는 거야. 백설희 내? 민두식 몰랐어? 이 안에 자네 있는 거? 내레이션 마침내 터진 민두식의 고백. 문태경이 선물한 스카프를 직접 버리면서 소유욕을 드러내는 민두식. 민두식 자네한텐 내가 어울려. 이 옷처럼. 자네 이제부터 내 사람이야. 내레이션 민두식의 일방적인 고백으로 더욱 복잡해진 관계도. 과연 백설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그녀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다음 회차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회차에서 계속.